안녕, 여기는 아폴로 신전입니다. 바실리카 건너편에 있고, 있었고요. 아, 아폴로 신전이 뭐 어쨌든 태양의 신이잖아요. 그 앞에 여기 볼록 튀어나온 거 있잖아요. 아, 양불 일구 마냥 이제 오목 들어갔죠. 이게 해시계고요. 저희가 뭐 제단인 것 같고, 어, 양쪽에 보면은 여기서 안 보이는구나. 앞으로 돌릴게요. 저거 이게 달의 여신? 어, 동상이고, 여기 어, 해의 신이랍니다. 헬리오스인가 아, 아폴론인가? 이게 뭐 그리스 로마 신화는 조금 다 짬뽕이 돼 있어가지고, 이게 그리스 로마가 사실 그냥 민간 신화 그냥 짬뽕한 거거든요. 그래서 그냥 뭐 신이 다 섞여 있어. 그래서 근데 저게 일단 저 진품 아니에요. 일단. 그리고 여기가 어쨌든 큰 규모라고 합니다. 아, 크죠, 솔직히 이천 년에 지은 건물인데 아까 그 작았던 그, 그 사창가 보세요. 그 엄청 작았잖아요. 얼마나 커요 이거는. 그리고 로마 광장 크죠. 근데 이건 뭐 공터니까. 그리고 저기 건너가면 정말 많은데 뭐 음식점도 있고, 뭐 아마 코스가 이렇게 돌아갈 거예요 아마. 네. 제 그 저장 용량이 <laughs> 다 못 받쳐줘가지고 그건 힘들 것 같고. 아 근데 이런, 이런 기둥들이 엄청 많았다는 거 아니야 이거. 대단한데. 그리고 저기는 저 동상은 그냥 현대에 만든 거래요. 그래 뭐 신경 안 써도 되나? 그래도 나름 의미가 있을 건데 의미를 알면 좋겠다. 검색해도 안 나오던데. 개가 진짜 많네. 고양이도, 야생 고양이도 많이 돌아다니는 것 같고. 어... 역시 또 거리랑 또 다른 느낌이네. 여기는 좀 번화가 그런 걸 거 아니에요. 아, 번화가는 아까도 있었지만 저긴 또 뭐지? 진짜 넓긴 진짜 넓네. 하여튼 여기까지. 안녕.